안녕하십니까, 도깨비 삼촌입니다. 지금 이 제주 바다 위 배 위에 왜 있냐면, 밥 먹다가 갑자기 어, 제주도민 차가 우도 안에 들어갈 수 있냐 없냐 이야기하다가 전화해보니까 갈 수 있다 해가지고 급하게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세 시 반, 들어갔다 바로 나와야 돼요. 왜 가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 어, 도깨비 식구들과 우리 동생들하고 정원 이백 명, 정원 이백 명 중에 아무도 없고 우리만 있습니다. 우리만 우도 갑니다. 가 아니고 다 나갔어요. 가자 우리도. 그럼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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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용차를 타고 우도드라이브 중이다. 우도 해변. 쫀쫀쫀쫀쫀쫀쫀쫀쫀. 이게 잘 나오는 건 모르겠다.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이렇게.
어, 해안도로 지금 잘. 아무튼 뭐 승용차 타고 처음으로 우도 돌아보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음, 계속 우도의 경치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여기가 우도에서 가장, 가장 모르겠지만 유명한 하구수동 해수욕장. 아, 멋지죠? 그리고 어, 우도 오면 여기 저기 저기 한치빵. 다른 한치빵 다 맛있는데 내가 여기서 먹은 게 제일 맛있어요. 우도 오면 꼭 먹어야 되는 거 한치빵. 저거 먹어야 됩니다. 지금 한치빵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촬영 중입니다. 한치 우 어꺼. 음, 음. 여기 우도에서 유명한 아이스크림, 땅콩 아이스크림집. 요 동상이몽에도 출연했고 내가 주인아 씨 티비에서 많이 봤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자.
리액션이 좋으면 이렇게 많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와, 와,
우와, 우와. 저렇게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하,
어허이, 어허이, 고맙습니다. 어허이. 자, 리액션 좋으면 자꾸만, 어, 눈감이.
아하, 눈가리, 눈가리,
<laughs>
아, 눈가리,
눈감이 나왔습니다. 리액션 좋으면 이렇게 주둥이도 있습니다.
아, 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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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디,
이렇게. 어, 자, 개빵쟁이.
뒷방맹이, 어, 뒷방맹이.
<laughs>
우도의 가장 유명한 건물레 해변 맞나? 그렇습니다. 하늘이 이리 맑은데, 아, 저기 아까 소나기 구름인가 보다. 지금 비 온팡 맞습니다. 지금. 지금은 다시 하늘이 아주 맑아졌어요. 아, 구름 예술이다, 예술. 죽이네. 그리고 우리 너무 급하게 와서 우도 어, 약 한 시간 동안 급하게 돌아봤습니다. 돌아보고 내 시간이 좀 남아서 이게 우도봉 바로 밑에 이렇게 절경 앞에서 마무리 영상 찍습니다. 음, 우도 올 때마다 좋습니다. 열 번 넘게 왔는데 어, 좀 더운 거 빼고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난 여기 처음 왔는데 여기 장난 아닙니다. 여기. 와, 계획 없이, 계획 없이 급하게 온 우도여행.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뵙겠습니다. 안녕! 우도 가는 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실내. 뭐 안 찍었나 아까?